안녕하셨어요? 지금 저는 그 지금 숙소로 왔어요. 게스트하우스. 제가 게스트하우스를 강남 쪽에 갔다가 충격을 먹어가지고 너무 더러워가지고 바닥을, 바닥에 들어가가지고 슬리퍼 신으시라고 한 거예요. 그래서 어, 많이 당황했어요. 그래서 아, 제가 고시텔도 고시텔 살면서 또 고시텔 리뷰도 하고 고시텔 살았던 그 느낌이 나서 잠이 안 오더라고요. 그래서 아침에 일찍 나왔어요. 근데 여기는 만 오천 원, 만 오천 원 선에서 이제 게스트하우스 일 인실입니다. 무려 일 인실 만 오천 원. 근데 오늘 금요일이에요. 금요일인데 홍대에 만 오천 원짜리 객실이 있어요. 이거 문이고, 이렇게 해서 문이 있고요. 문으로 해서 때레때레떼 때레레레 때레레레 일 인실 좀 들어가서 지금 가볍게 이제 그냥 지금 전 편집도 하고 있고 의자랑 테이블이 있어서 되게 좋아요. 저한테는 딱 좋아요. 침대 딱 있고 잠금장치 하는 거, 서랍 같은 거 있고 지, 지극히 일 인실입니다. 추워가지고 이게 지금 히터예요, 히터. 난방이 안 되는데 그래도 히터 이거 하나로 지금 엄청 따뜻해요. 그리고 좋은 점은 이제 전동자전거 충전하고 있죠. 이동식 배터리라서 충전이 가능합니다. 제주도도 그렇고 이제 서울도, 제주도도 그렇고 제가 조-, 호텔이나 게스트하우스 좋으면 제가 추천해드리거든요. 추천해드리는데 여기는 진짜 추천드릴게요. 여기는 홍대 거의 hot place인데 지금 만 오천 원, 금요일인데 만 오천 원. 여기서 중요한 게 여기는 수건이, 수건이랑 그 키를 deposit 보증금 삼천 원씩이에요. 그래서 삼천 원, 삼천 원 나중에 내일 나가실 때 육천 원 또 받아, 받아가실 수 있으니까, 어, 그거는 진짜 먼저 참고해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. 저 그거 deposit 생각 안 해가지고 현금 없-, 없어가지고 무조건 현금이에요. 그 일 층에 현금, 지-, 현, 현금 인출기가 있는데 저는 전동자전거가 있기 때문에 바로 농협 쏴 가, 쏴 가, 가 해서 갔다가 왔습니다. 예. 그 점 참고 유의 부탁드리겠습니다. 이제 또 좋은 게스트하우스나 여러 가지, 어, 가볼 테니까요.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리겠습니다. 데일리박입니다. 여러분들 정말 사랑합니다.